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톰브링거입니다. 네. 자, 그럼 코난스트에 이어서 이 Q four 부스터를 한번 뜯어볼 건데요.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한국판 같은 뭐 일본판이랑 뭐 별다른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별다른 차이는 없는데 이렇게 보면 음, 에스브이알 사 종, 브이알 사 종, triple rare 여덟 종, 더블 R 열두 종, R rare 열일곱 종이네요. <clears throat> 이게 common이 없네요. 그리고 오알도 없어요. 어, 오알도 없어요. 뭐 뜯어보면 알겠죠? 그래서 일단 한 통은 천천히 뜯고, 네, 다른 한 통은 뭐 결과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면 어, 이렇게 나오고, 어, 어, 이게 밀봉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나 있네. 아무튼 안에 포스 두, 프텍 두 개, 포스 두 개, 엑셀 두 개 이렇게 아직 태국에는 이가 없기 때문에 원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네요. 자, 이렇게 들어있고, 자, 이제 이거는 뭐 책자 같죠? 어, 뭐 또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잠시만, 잠시만요. 뭐가 또 안에 있네요. 한번 볼게요. 책자 같은 건가 생각했는데 뭔가 안에 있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어, 안에 또 이거 팩이야? 어, 어? 아, 일단 이거 종인데 한 장 뭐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봤는데, 아, 뭐 안에 카드가 들어있네요. 자, 네, 보시면 이게 다 포일이거든요. 레어도 되게 빛나요. 레어도 이렇게 빛나고, 어, 이렇게 다 빛나고, 더블 레어하고 트리플, 어, 근데 이 팩이 그냥 포일 팩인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 그 빛나는 거 차이가 없어요. 빛나는 거 차이가 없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네, triple R 뭐 이렇게 막 써있고, 아무튼 뭔가 좀 놀, 신기하네요. 일단 종이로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팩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, 뜯-, 뜯어보면 <laughs> 잠시만요. 아, 이거 다 종이야. 어, 잠시만, 놀라운데? 어, 나 이거, 어, 잠시만요. 어, 저 이거, 어, 잠시만요. 다, 일단 볼게요. 저 이거, 이거 한 장만 이런, 이 하나만 이렇게 돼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. 이거 다 이거 종이에요. 팩이 비닐이 아니고 다 종이팩이에요. 와, <laughs> 개신기. <laughs> 아, 놀라운데? 팩이 종이가 아니고 이렇게 다 비닐이, 비닐인가, 비닐 팩이 아니고 다 종이팩이고요. 그럼 이게 그냥 평범한 거네? 아, 그러면 이게 원래 팩에 네 장이 들어있나 봐요. 근데 다 포일인가 봐. 어, 일단은 뜯어볼게요.
어, 뭔가 되게 신기한데? 자, 이렇게 다 뜯어놨고요. 어, 일단은 먼저 뜯은 네 개를 빼고 이렇게 뒷면으로 뜯어놨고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재미니. 이거 다 빛나니까 되게, 근데 빛나는 게 조금 그냥 포일이라서 되게 애매하다. 자, 뭔지 노바카드. 어, 바로 브이알 나왔네요. 브이알 처리가, 어, 일단은 좀 볼게요. 어, 일단 이렇게, 이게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어, 도터죠. 네, 도터고, 잠시 비교를 좀 해볼게요. 제가 도터가 좀 카드가 있기 때문에, 자, 마침 도터는 제가 다 갖고 있거든요. 뭐 영어판이 없긴 하지만, 자, 이게 지금 태국판 도터고요. 지금 이게 한국판 도터. 살짝 이게 브이알 처리가 틀린 것 같아요. 어, 이게 얼마나 잘 카메라로서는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브이알 처리가 미묘하게 틀려요. 어, 빛나는 뭐 방향이라던가 이렇게 살짝 미묘하게 틀리거든요. 이게 지금 한국판하고는 일본판하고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, 이게 태국판은 조금 좀 틀린 느낌이 있네요. 이게 빛나는 방향이라던가 살짝 틀려요, 태국판 같은 경우는. 네, 아무튼 이렇게 좀 비교를 해봤고, 음, 계속 보겠습니다. 자, 브이알은 따로 좀 빼놓고, 이게 한 통에, 아, 한 통에 좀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뭐 브이알하고 좀 triple R만 따로 일단 구분을 해놔서 빼놓겠습니다. 어, 이것도 일단은 빼놓고, 뭐 더블 R부터는 좀 안 봐도 되니까. 자, 오케이. 에르모. 이게 common이 없는데 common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드로절가, 어, 뭐지? <laughs> 이게 그 갠데 이게 에스피인가? 이게 지금 일러가 프릴러스거든요? 이게 에스피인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오알이었고 에스피가 있는 걸로 알고, 알고 있는데 아마 이게 에스피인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사전 조사를 좀 한 바로는 오알이 없어요. 이 태국판에는. 태국판에는 오알이 없고 그 대신 에스피가 들어가 있는데, 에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기존 일러에 그냥 풀 프레임만 돼 있고, 근데 에스피인데 뭐 브이알 처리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매끈매끈합니다. 음. 이게 살짝 아쉽네요. 자, 그리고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노루. 어, 두 번째 브이알이 바로 나왔네요. 알프레드. 알프레드 같은 거는 제가 기존 뭐 일본판이나 한국판이 없어가지고 비교를 못 하겠는데, 일단은 보면 이게 보면 이게 미묘하게 처리가 똑같아요. 이 반사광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카메라로 얼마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살짝 빛나는 방향이 비슷합니다. 네. 그래서 아마 일갈로 이렇게 처리를 한 것 같고 계속 보겠습니다. 자, 사슴, 홀리세이버. 묘하게 아마테라스가 안 나오고 있네. 아, 잠시 따로 빼고. 자, 와, 나름 필카. 나름 필카 투. 어디에 트리플이구나. 트리플을 따로 빼야지 하고 있는데 제가 Q four triple 이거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분류하고 있네요. 트리플 철가 <laughs> 오알. 어, 바로 이렇게 나오죠. 이게 에스피고 이게 트리플. 이게 똑같은데 그냥 이게는 풀 프레임만 돼 있고, 대신 진짜 아쉬운 거는 얘도 매끈매끈하다. 이게 triple R인데 처리가 똑같아요. 그냥 triple R이든 더블 R이든 그렇게까지 처리가 틀리지가 않아. 아니 살짝 이제 triple R 처리가 그러니까 그냥 매끈매끈해요. 좀 이게 되게 아쉽다. 아무튼 계속 볼게요. 이, 이런 얘가 있었던가? 기억이 안 나네. 자, 제미니 철가. 자, 좀 아쉬워요 지금. 제가 원하는 카드는 어? 아, 얘도 나왔네요. 우알. 어, 생각보다 이 풀 프레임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. 한 통에 세 장, 지금 세 장째인데. 그 대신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오고 있죠. 치유 아마테라스라는 카드가. triple R이지 너. triple R도 꽤 많이 나온다. 어, 브이알이 세 장 나오네요. 어, 태국판은 브이알이 세 장이 나옵니다. 자, 이게 퍼펙트라이저죠. 얘도 뭐 똑같아요. 처리는. 좀, 일, 태국판 같은 경우는 그냥 일갈로 처리를 한 것 같아요. 뭐 따로 빛나는 부분은 빛나긴 하는데 살짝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 아무튼 계속 넘겨보겠습니다. 지금 어, 풀 프레임 또 나왔고, 아, 드디어 나왔네요. 네, 씨유 아마테라스 풀 프레임만 이제 나오면 되는데 두 통에서 나올 확률은 되게 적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접어두. 어! 어, 또 브이알 나오네? 어, 오, 네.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브이알, 카이로 브이알이 나왔고, 브이알이 네 장이 나오네요. 놀라운데? 개해잔데?
네. 어, 씨유 아마테라스 한 장이 더 나왔는데 좀 풀 프레임 카드가 아니라서 아쉽고. 자, 일단 대충 확인 좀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미처 못 보고 지나간 triple R 카드까지 다 포함해서 이제 브이알이 한 통에 네 장이 나오고, 이제 triple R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장이 나오고, 그 풀 프레임 카드가 네 장이 나오네요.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일단은 common이 없거든요. 그 트리거가 안 나온 거 보셨죠? 제가 알기로는 이게 태국에서는 트리거 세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트리거 아예 따로 팔고 그 레어 이상만 이렇게 해서 파는 되게 이 structure에 나, 아, 부스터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컬렉터 팩이라고 써 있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제 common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미묘하다고 해야 되나? 좋다고 하면 좋아요. 왜냐면 한 통에 브이알 네 장 나오고 triple R 이만큼 나오고 뭐 풀 프레임 카드도 있고 나쁘진 않은데 덱 짜기는 조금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. 아, 오히려 따로 파니까 더 덱 짜긴 쉽나? 아무튼 이게 한 통째였고 두 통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노리고 있는 거는 아마테라스 풀 프레임 카드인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오픈을 하면 당연히 이렇게 또 똑같이 프로텍 포스 엑셀이 두 장씩 들어있고, 자, 그러면 또 종이팩을 뜯어봅시다. 아, 아까 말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게 살짝 좀 진행에 미숙함이 많기 때문에 말을 안 하고 넘어갔는데, 어, 이게 한 통에 스무 팩이 들어있네요. 그럼 네 장이니까 한 팩에 한 통에 팔십 장이라는 소리네요. 자, 그러면 자, 일단 한번 다 뜯어놓고 그냥 똑같이 좀 순식간에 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두 통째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네, 그래, 네, 일단은 빠르게, 빠르게 볼게요. 이제 뭐 이거는 뭐 triple R 이런 것도 확인 안 하고, 아, 좀 안 좋은 풀 프레임 아마테라스가 과연 여기서 나올 수 있을까? 왠지 느낌이 안 좋죠? <laughs> 내가 원하는 건 언제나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죠. 뭐 카드란 게 그렇죠 뭐. 네, 결국에는 뭐 확률인데. 네, 첫 번째 브이알. 아, 그럼 브이알 네 장이 나오면 다 모이네. 생각해보니까 브이알 네 종 들어있으니까 에스브이알 정도만 뭐 나오면 좋겠다 싶, 싶은 정도구나. 브이알이 네 종이 나오니까 생각해보니까 여기 나오는 브이알을 그냥 한 통 가면 다 얻을 수 있네. 아, 풀 프레임 벌써 세 장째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망했어요. 씨 아마테라스는 없어. 아, 어!
에스브이알이 나왔습니다. 오, 이게, 이게 영어로 써있거든요. 뭐 그런 거 제외하면 좀 뭐 딱히 특이한 건 없는데, 그래도 에스브이알이라고요. 어, 뭐 금방 뭐 이렇게 있고 나쁘진 않네요. 에스브이알 하나 나왔네요. 자, 계속 보겠습니다. 아, 에르모 풀 프레임 네 장이죠. 그럼 끝난 거 아닌가? 아, 진짜 싫다. 벌써 이렇게 뭐 다 나오고 있죠. 음. 아, 따로 사야 되나? <laughs> 이게 뭐 태국 카드라서 어디서 살지도 되게 의문인데, 아마테라스가 불행히도 풀 프레임이 안 나왔다는 것이 너무나도 슬퍼요. 자, 빠르게 보고 있습니다. 풀 프레임이 네 장밖에 안 나온 걸 전통에서 확인했으니까 이제 풀 프레임은 안 나올 거고, 어, 에스브이알이, 음, 브이알이나, 브이알이 지금 중복이거든요. 에스브이알이랑. 에스브이알이 다른 브이알 자리를 안 먹고 나오나? 에스브이알이 어디 자리를 먹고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어, 그러네요. 지금 브이알 네 장이 나왔거든요. 에스브이알이 나, 뭐 브이알 자리를 먹고 나온 건 아닌가 봐요. 자, 거의 다 봤거든요. 이제 사실상 제가 원하는 게 다 나, 이제 나올 수가 없, 없는, 없기 때문에 그냥 볼게요. 네, 이렇게 나왔고, 풀 프레임이 참 아쉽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이 풀 프레임에서 아마테라스 나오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아마테라스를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, 뭐 아쉽게도 아마테라스 풀 프레임은 나오지 않았고, 뭐 그래도 브이알에서 에스브이알 한 장 건진 게 좀 어딘가 싶긴 합니다. 안 나올 가능성도 높았던 에스브이알이 이렇게 나와준 게 좀 다행이긴 해요. 평범하게 기대도 안 해가지고 에스브이알 같은 거 나올 거라는 기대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, 어, 사실 에스브이알은 뭐 꽤나 마음에 듭니다. 물론 당연히 제가 여태까지 이 통을 까, 제가 굳이 태국판 부스터를 깐 이유 중 하나는 제가 아마테라스를 나라별로 또 모으고 있기 때문에, 이 아마테라스를 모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, 음, 뭐 아쉽네요. 아마 태국판 부스터를 또 까게 되면 그 일륜 아마테라스 부스터가 나올 때쯤이나 까지 않을까요? 뭐 그럴 것 같고, 일단은 생각, 예상 외의 수확이 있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큐 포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, 개인적으로 진짜 좀 놀라웠던 게 종이팩이라는 게 진짜 놀라워요. 세상에 종이팩이라니 좀 생각하지도 못했네요. 이게 환경적으로 보면 더 좋을까? 이게 종이가 어쨌든 썩긴 좋아가지고 비닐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빨리 썩으니까 환경적으로 보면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, 결국에는 뭐 나무를 베니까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살, 생각보다 태국 부스터는 좀 해자였어요. 네, 브이알 뭐 네 장, 네 종 확정으로 나오고, 뭐 에스브이알이야 뭐 나오든 안 나오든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고, 대신 이제 common 이하는 다른 걸 통해서 또 사야 된다는 게 조금 문제긴 한데, 뭐 그거 제외하면 뭐 나쁘지 않나? 어찌 되었든 자, 이렇게 코난까지 포함해가지고 태국판을 한번 뜯어봤고요. 태국판 한번 다 뜯어봤고, 아이고, 자, 역광이 좀 있네요. 네, 아무튼 이제 삼월 달에 또 이제 태국 오리지널 부스터가 이제 오리지널 콜라보 덱 이제 울트라맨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마 다음 주 영상에는 아마 확정적으로 이제 코난으로 저희가 대결을 해보는 영상이 들어갈 이제 나-, 올라올 거고요. 요즘 뱅가드 영상이 clan selection 위주로 올라오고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뭐 다른 영상도 올려보고 싶네요. 네, 아무튼 여기까지가 오늘 이제 태국판 뱅가드 영상이었고요. 또 다음에도 뭐 태국판 이외에 제가 알기로는 뱅가드가 이제 한국판, 일본판, 영어판, 태국판, 그리고 이탈리아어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기회가 되면 다른 언어판 부스터도 한번 뜯어보고 싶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빠이빠이.